딱 땅 사고 나서 땅 몇 개 남았어요? 라고 제가 물어봤어요, 운영자님들한테. 근데 다 팔렸어요 이러는 거예요. 거기서 재밌는 생각이 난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재밌겠다. 그래가지고 그때 일꾼분들한테 제대로 상의도 안 하고 이렇게 할게요 하고 바로 했어요 그때.
또라이였네.
전체 채팅으로.
그러면 이건 제가 추가로 질문 드리고 싶은데, 땅을 안 산 게 유일한 게 눈꽃이었다는 걸 알았을 때 어땠나요?
아, 들키면.
큰일 나는 거지.
많은 게 느껴지네.
물리겠구나.
그 물리고 끝나지 않겠구나.
아, 그러니까.
하필이면 왜 눈꽃이 못 샀지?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나는.
눈꽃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눈꽃이.
그랬을 텐데. 여튼 자, 이렇게 해서 핵전쟁의 모든 질문은 끝이 났고요. 마지막으로 또 토크쇼의 꽃이죠. 네, 통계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된다.
네, 통계표. 자, 통계표 볼게요.
예.
자, 보겠습니다.
1번부터 차례로 보는 거죠?
네네네네. 여러분들도 있나 보네, 이게. 각자 있나 보네.
네, 있어요.
네.
아, 오케이.
들어있어요.
책 꺼낸 중.
네. 그냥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통계표는요. 도박에서 에메랄드를 가장 많이 번 사람은?
야.
자, 보겠습니다. 도박에서 가장 에메랄드 많이 번 사람은? 헉! 나라고?
언니야?
와, 개꿀 빨았네 양띵.
난 적자네.
아니 잠깐만, 이 와중에 후추 마이너스 뭐야?
아, 16일차 제외구나.
아니, 순수익이 이거야?
아니 근데 왜 나는 왜
야, 서넹이는 왜 초반에 죽었는데도 있냐?
야, 너
나 정말 실력으로 게임했구나.
진짜 서넹이 뒤질만 했다.
서넹이 레전드다.
진짜 뒤질만 했다.
뒤질만 했네.
이 정도면은 15일차 합쳐가지고 서넹이가 4이면 이거 뒤질만 했네.
그러니까.
어씨, 충격적인데요? 이거?
난 실력파 게이머였어.
진짜 눈꽃 우리는 진짜 실력으로 게임했다.
인정 인정.
자, 두 번째.
많이
아, 이거 꽃도박은 제외해야 돼. 꽃도박 너무 많이 도박 터졌을 거라.
맞아.
그건 없애야지.
자, 그리고 2핀 데미지. 와, 이거 재밌겠다. 자, 2핀 데미지 볼게요. 자, 핵전쟁 이벤트 전 2핀 데미지는 뭐?
어?
뭐야?
뭐야?
아니,
이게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 근데?
오.
개인이 때렸다는 거임?
2분 데미지 아니고 양띵?
아, 내가
<laughs>
아니야, 공격한 데미지인가 봐. 나
뭔가를 했나봐 둘이. 뭔가를
일꾼 다 합친 건가?
와, 나 엄청 때렸네. 봐봐, 뭐야, 야, 콩콩 삼식 깡씨님 제가 열심히 때렸습니다.
뭔가를 했나봐.
근데 이게 어떻게 8만이랑 3만 이러지?
그니까.
이게 어떻게
사람을 많이 안 때렸나?
정작 PVP 하러 다닌 건 나랑 삼식인데?
서넹도 많이
뭔가 일꾼일 때나 많이 때렸나 봐 이거.
혹시 뭐 몬스터라든지.
아니야, 몬스터 때린 적이 없는데? 별로?
나 두더지 해서 NPC 많이 죽이긴 했는데 그래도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그러니까 이거 사람일 것 같은데.
사람 때린 데미지 텐데.
근데 뭐 자료니까.
그죠.
루태 오빠 뭐 했냐?
아니 이게 나는 작전 차이라 생각했는데 서넹이 때문에 잘 모르겠네.
아, 나니까 사람들이 안 믿어. 씨.
일꾼이라 사람을 만나면 안 됐어.
아니 언니 서넹이 때문이 제일 큼. 서넹이가 2등에 있어서.
내가 열심히 공격, 내가 계속 때리긴 했어 일꾼을 할 때도.
운영자님 뭐예요? 어떤 거예요? 이거 아무 내 생각에 몬스터 포함일 것 같은데 팀 아니고?
모르겠네.
동물 그런 거 다 포함.
동물.
근데 나 동물 하루밖에 안 잡았는데?
동물 포함이면 나는 내가 높아진다 생각하는데?
난 거의 미사일만 쏴서 난 저게 맞긴 한데.
그러니까 나도 미사일만 쏴서 내가 저게 이상하지 않다 생각했거든. 나는 내 거?
뭐지? 말씀
언니 저희가 열심히 했네요, 양띵 언니.
그러게. 뭐 말씀 안 하신 거 보니까 정확하진 않은가 보다. 뭔가. 자, 받은 데미지입니다. 자, 세 번째 받은 데미지. 30.
아, 공격 많이 받았잖아.
<laughs>
그치, 많이 그거였지.
근데 많이 때렸는데 우리가 제일 밑에 있는 건 이것도 좀 특이하긴 하네.
그러게요.
뭔가
저희가 잘한 거죠 언니. 안 맞으면서 때린 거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뭐지?
저거 아마 내가 그걸걸?
더 의심이 가기 시작했다.
저 받은 데미지 내가 좀 복사했던 게 죽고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계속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근데 그러면 나는 왜지?
그래서 강석형도 높구나.
나도 높아야 되는데?
깡시도 그래서 높네. 콩콩도 많이 죽었나 보다.
올라왔어요.
야, 지금 올라왔는데 모든 동물이나 사람 포함해서 입힌 피해라고 합니다. 그럼 잘한 거 맞네.
그럼 잘한 거네.
뭔가를 열심히 했다는 뜻이니까.
예, 뭔가 열심히.
양띵 서넹이라 그런데.
우리 동맹 했어야 돼. 너가 망친 거야. 자, 다음 죽은 횟수입니다. 죽은 횟수. 자, 멤버별, 팀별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합니다. 아, 이 멤버별.
깔끔하잖아.
자, 멤버별.
깔끔하잖아, 깔끔하잖아.
불쌍해.
와, 진짜.
45.
와, 진짜.
우리 작전이었어.
이건 죽으면서 하늘 본 사람들 아니야?
그치.
이건 우리 작전이.
집에서 그거지.
그치.
그치.
야, 나도 한 번밖에 안 죽었었네. 나 뭐 때문에 죽었어?
콩콩이 뭐야?
아, 나 두더지 때 한 번 죽은 거다. 두더지 때 한 번 죽었었다. 자, 다음 팀별. 야,
빼고 우리 6번 죽은 거지. 형이 49번이니까.
맞아.
야, 우리 진짜 잘했네. 우리도 이게 서넹 빼면 우리가 4번밖에 안 죽은 게 다 합쳐서.
서넹이 2차에 죽었는데 차이 많이 나는데?
30, 55번, 30, 51번. 다구를 당했으니까 여기는. 다구를 당했으니까 그런 거고.
1등 할 뻔했다 양띵 언니랑 나랑.
아니, 요거로 하기엔 좀 애매한데? 왜냐면 데이터에 나만 있었으면 좀 그렇게 말했을 것 같은데 서넹도 자꾸 붙이니까 내가 당당하게 말할 수가 없네 이거.
그러니까 왜
자, 그리고 죽인 횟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인 횟수 멤버별, 팀별입니다.
어이, 나 잘했네.
뭐지? 또 묶여있네.
나 잘했네.
아, 자꾸 또 서넹 자꾸 묶이네.
왜 자꾸 둘이 같이 다녀?
아, 이거 데이터 이상하네. 이거 서넹 양띵.
잠깐만. 그러면은 2핀 데미지를 그러면 NPC랑 두더지로만 한 거예요?
아니 근데 나 나 두더지 한 적이 없는데?
킬만 못했다.
동물 많이 잡았네, 동물.
그러니까 킬만 어시만 한 거지.
킬만 못했다. 어시. 네, 어시.
그러니까 이제 안마를 한 거다. 안마를 그냥 한 5만 데미지를 넣었다.
아니, 운이 없었던 거지. 우리가
나도 근데 거의 강석형 죽인 걸 거야. 강석형을 제일 많이 죽였어.
나도 49번 중에 40번은 눈꽃이가 죽인 거야.
23 22
40번을.
아니 자꾸 그 강석형 땅 들어가지고 탑 쌓아야 되는데 옆에서 짱돌들을 자꾸 맨손으로 치고 있더라고 귀찮게.
일부러 치는 거야. 못 올라가게.
자, 그러면 다음 자 팀별. 와, 우리 팀 진짜 잘했네.
아, 우리 팀 잘했네.
야, 이거는
우리 팀도 잘했네. 언니 팀이 압도적이네.
와, 41번?
우리 팀 잘했구만.
야, 많이 죽였다.
야, 이건 진짜 좀 진짜 잘했다. 이거는 이거 팀별이니까 이거는 진짜 잘했다. 와, 2등 할 만했네. 자, 볼게요. <laughs> 이것도 재밌겠다. 주민을 죽인 횟수. 네, 두더지들이 좀 있었거든요. 자, 볼게요. 주민을 죽인 횟수. 서넹 106?
서넹 왜 이렇게 많이 죽였어?
아, 예, 이거 일꾼.
근데 이거 자기
아, 일꾼.
저희 일꾼이었어요.
아.
야, 그럼 내가 짱이야. 나는 우리 주민 한 번도 죽인 적 없어.
아, 그래?
진짜 간 거임.
대박이다.
저거 내가 다 죽인 거야.
와, 그러면 그거네. 서넹이는 일꾼으로 쌓인 데이터고 깡씨는 진짜 자기가 두더지에서 남의 거 죽인 거네.
그러게.
남의 팀 거.
나 우리 거 한 번도 죽인 적 없어.
와, 67마리면 진짜 많이 죽였는데? 그렇구나. <laughs> 저 웃음소리 너무 얄미워. 자, 그리고 석탄 캔 횟수.
우와.
자, 볼게요. 광물을 얼마나 했는지겠죠, 이거? 음식 많이 쳤
야, 많이 깼다.
뭐냐? 많이 발견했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캤어?
야, 어떻게 이렇게 많이 캐?
야, 나 왜 이렇게
야, 나도 9,700개 저건데.
아니,
야, 서넹이 진짜 왜 이렇게 많이 깼냐?
서넹인 일꾼이니까 또 이건 또 제외해야 되는데
일꾼이니까.
아.
이건 삼식 눈꽃 후추가 잘했다고 봐야죠. 어떻게 보면 삼식 눈꽃 후추가.
나는 왜 이렇게 못 캤지?
깡시 형 거의 광질시켰는데 왜 저거밖에 안 깼지?
아니, 형은 근데 아니, 왜냐면 형은 전화할 때 멈춰 있었어.
<laughs> 나도 맨날 광질이었는데.
강서운 이야기.
나도 약간 그
아.
그 중요한 정치 얘기하면 멈춰 있었어.
아,
맞아, 나도
근데 용암에 빠지는 거보단 나으니까.
그럼.
다음 다이아몬드 칼 <laughs> 사용 횟수 볼게요. 멤버별입니다. 다이아몬드 칼 사용 횟수. 어, 뭐야? 야, 이거 내가 그냥 잘했네. 내가 잘 때렸네 그냥.
뭐야?
주민 아니야? 주민 동물?
동물.
이것도 동물 같은 거 포함인가?
그치, 그럴 것 같은데?
킬이 0kill인데 1510회 쓴 거면은
아니면 누나 총알.
야, 이거
데미지 치면은 막.
야, 이거 양띵 도축자였네.
아니야, 맞아. 맞아. 2등에 서넹이 있는 거 보고 이거 나 도축자다, 이거. 아, 이거 도축이다. 이거 동물이다, 이거. 이거 동물인 거 같다.
도축왕.
나 이거 동물이다. 또 서넹이 붙어있네. 아, 이거 서넹이 9등에 있었으면 이거 확실한데. 아, 도축자였네. 고기 많이 구했던 것 같기도 하고.
자, 보트를 탄 거리. 보트를 누가 제일 많이 타서 이쪽 저쪽 잘 움직이고 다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추.
야,
잘 안 보였는데 후추.
이게 말이 돼?
뭐했냐?
아니 꽁 내 10배야.
왜 이렇게 많이 탔대?
누구보다 열심히 다녔어 나는.
초반에 그 땅 찾고 다니셨나?
아니 서넹 누나는 왜?
어? 내가 왜?
그러게. 서넹이도 왜지?
아니, 아니 왜냐면 난 누나를 수비시킨 기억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그 너보다 이제 그 뒤에 그 나도 배 탄 기억이 없거든. 너 그거일 때는.
길을 잃었네.
삼식 오빠 아니야, 길 잃은 게 아니라 저는 광질을 많이 해가지고 배를 안 타는데 콩콩이 때는.
그러게.
다음부터 운영자분들이 서넹이 감시 붙어봐야겠는데요?
아니 이거 삼식 저기 뭐야 나 다 콩콩이 다음 먹혔을 때 배 타고 이렇게 아 콩콩아 우리 땅 하나가 배 근처라서 거기 왔다 갔다 했잖아 전쟁 시간 전에. 그거다.
아, 그래서 땅 때문에. 땅 때문에.
맞아, 땅 때문에. 땅 주면 물이어서.
떨어진 거리. 이건 뭐지? 떨어진 거리? 한번 볼게요. 이게 뭘까? 떨어진 거리?
낙사 이거 이거.
높은 곳에서 내려간 거
이게 떨어지는 거 이러고.
어떤 건지 잘 막 확실하게는 뭔가 이게 전쟁에 중요한 건 아닌 듯. 낙사한 거? 공중에서 떨어져서 낙사한 사람들의 순서 약간 순서.
아니면 엔더 진주도 포함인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 그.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나 엔더진 잘 안 써가지고.
나도 안 써.
네, 다음 주민과 거래한 횟수. 이거는 일꾼분들 일꾼 그거 데이터겠죠? 이 멤버들 중에는 일꾼으로 활동한 사람들이 상위권에 있을 것 같은데. 루태, 서넹. 아무래도 일꾼으로 활동했던 루태.
광질도 열심히 하고.
야, 삼식 0번.
난 쳐다도 안 봤어.
한 번도 안 건드렸네.
난 그냥 나 석탄 캐러 다녔잖아. 그래서 쳐다도 안 봤어.
그래서 석탄 많이 캤네.
저는 그냥 몇 번 하게 해주셔고 했던 것 같은.
했네.
그 점프한 횟수. <laughs> 나 이거 이거는
점프한 횟수.
아니, 근데 이거보다는 훨씬 더 많이 뛰었을 것 같은데.
완전 낮을 것 같은데. 점프한 횟수 1등 콩콩. 아, 콩콩은 진짜 말하면서 개 뛰어.
맞아. 근데 이걸
마크병, 마크병.
아, 마크병.
회의장에서 뛰었던 것도 있을 거라 콩콩이 진짜 그거 많아.
맞아, 맞아.
회의장 안 뛰는데.
근데 더 많이 뛰었을 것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그니까.
이게 마크병 없는 순서 같은데.
훨씬 더 많이 뛰었을 것 같아.
마크병 없는 순서.
저 마크병 없는데?
그래?
아니, 난 평소에 그 보트도 타고 돌아다니면서 뛴 건가 보다.
아.
자, 이렇게 해서 내 모든 통계표도 다 읽게 되었습니다. 준비했던 핵전쟁의 토크쇼는 여기까지고요. 어떻게 여러분들이 <laughs> 좀 기대했던 궁금증이 좀 풀리셨는지 해소했는지 궁금한데 저는 좀 많이 해소됐어요. 궁금했던 것들. 그리고 오늘 토크쇼에서 좀 약간 기억에 남는 건 진짜 진짜 진심으로 좀 서운했다는 깡시의 말, 그것도 좀 기억에 남고.
몰랐던 거 많이 알아서 재밌었어.
<laughs> 진짜 난 생각도 못하고 있었거든. 네, 그랬던 몇 개의 말들이 되게 재밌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네, 또 닭껍질 팀과 또 많은 헬퍼분들이 도와주신 핵전쟁 너무 재밌게 했고 많은 일꾼분들이 또 시간을 내주셨고 함께 집중해서 했던 열정을 다 부었던 핵전쟁은 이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핵전쟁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고생하신 제작진분들에게 네, 많은 후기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빡센 운영이었거든요. 너무 옛날 컨텐츠여서 모니터링할 시간도 부족했을 거예요. 만들면서. 그래가지고 운영에서 약간 본인들도 아쉬울 만큼 저도 기억을 못했는데 운영자분들 더 기억 못했겠죠. 그래서 아쉬웠을 텐데 그럼에도 저희 잘 끝낸 것 같아서 상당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핵전쟁 최종 토크쇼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다음 대규모 중규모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바위.